자, 시작. 초항이 3인 수열 AN에 대해서 나한테 두 가지의 정보를 줘놓고 10번째 항의 값을 묻고 있어요. 자, 그럼 일단요. 시그마라고 불리는 것은 합의 기호예요. 노란색 부분이요. 노란색 부분을 선생님이 홀롤롤로 나열한다고 생각한다면 n 대신 1을 대입하세요. 그럼 어떻게 돼? a1 빼기 1. 그런 다음에 다시 더하기. N 대신 뭐를 대입하자는 거지? 2를 대입하자는 거지. a2 빼기 1 더하기. N 대신 3을 대입하게 되면 a3 빼기 1. 점점점 가다가 말이야. 괜찮아요? N 대신 9를 대입했을 것이고 맨 마지막에 n 대신 뭐를? 10을 대입했을 거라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아요? 즉 n 대신 1, 2, 3 이렇게 쭈루룩 9, 10까지 홀롤로 대입을 한 다음에 다 뭐하자? 더하자. 이게 바로 시그마 기호인 거 맞아요? 이 값이 결국 뭐라는 거예요? 5라는 거예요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그러면 어차피 우리 덧셈에 관해서는 교환 법칙이라는 게 성립하는 거니까 이 노란색 식을 다시 써보면 말이야. 홀롤롤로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 쭈루룩 다. 몇 번째 항까지? 아홉 번째 항도 있을 거고 10번째 항도 있을 거고 얘네들 10개 항의 합에다가 빼기 1씩 빼기 1씩 빼기 1씩 괜찮습니까? 나예요. 1씩 몇 번 뺐다? 10번 뺐다. 빼기 10이요. 홀롤로 그 결과가 뭐라는 거예요? 5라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은 이 노란색 정보로부터 알 수 있는 게 있다는 거지. 나예요. 첫 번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합. 괜찮습니까? 내가 몇이라는 거야? 15라는 거예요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자, 그럼 봐봐. 빨간색 이 정보는요. 나예요. 홀롤로 요 일반항에다가 n 대신 1, 2, 3, 4 어디까지? 9까지. 괜찮습니까? 대입을 해서 뭐 해주세요? 나열을 한번 해주세요. 괜찮습니까? 왜? 합의 기호니까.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? 자, 그러면 얘를 내가 나열한다라고 생각한다면 n 대신 1을 대입하면 두 번째 항 빼기 2a1 괜찮아요? N 대신 2를 대입하게 되면 a3 빼기 2a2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이렇게 쭉쭉쭉 나열을 하는 거죠. 어디까지 대입하라고요? N 대신 9까지 대입하라고요. 그럼 a10 빼기 2a9. 얘의 값이 몇이라는 걸 알려준 거야? 10이라는 걸 알려준 거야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? 근데 얘도 홀롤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앞에 거와 뒤에 것을 분리해서 내가 정리를 해보면 이런 뜻이죠. 두 번째 항 더하기 세 번째 항 쭈루룩 가다가 몇 번째 항까지? 10번째 항까지 합해서 나예요. 다시 뒤에 거를 정리해서 쓰시게 되면 마이너스 2 가로치시고 첫 번째 항부터 두 번째 항부터 쭈루룩 가다가 아홉 번째 항까지 합. 괜찮습니까? 나 마찬가지로 분해해서 쓴 거예요. 요 앞에 부분을 요렇게 파란색으로 갖다 쓴 것이고, 나예요. 뒤에 부분 이쪽 부분을 여기다 갖다 쓴 거예요. 괜찮습니까? 이 값이 결국 뭐라는 거죠? 10이라는 거죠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? 근데 여기서 잠시만요. 잠시만. 내가 너를 이렇게 봐도 된다는 거예요. 어떻게 봐도 되는 거냐? 잘 들어봐. 시그마라고 불리는 이 기호는요, 덧셈 뺄셈 연산에 관해서 분해해서 계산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요 마이너스 괜찮습니까? 얘를 기준으로 해갖고 내가 시그마를 홀롤롤롤로 분해해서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계산 가능하다는 거지. 시그마 n은 1부터 10까지 an에서 다시 빼기 시그마 n은 1부터 10까지 1이요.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지? 한 개의 시그마를 몇 개? 두 개의 시그마로 분해해서 계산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면 결국 이 내용이 이 내용과 뭐하다는 거지? 일치하다는 거지. 얘를 나열한 것이 결국 나. 거기서 빼래요. 괜찮습니까? 뭐를 빼라는 거지? 1을 10번 더했다. 10만큼을 빼세요. 이런 이야기죠. 그럼 얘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? 얘도요. 두 개의 시그마로 분해해서 여러분들이 계산하신다면 괜찮습니까? 이 계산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건데? 시그마 n은 1부터 9까지 an 플러스 1에서 빼기 나 실수배 연산은 2 밖으로 빼시면 나예요. n은 1부터 9까지 an 얘인데 괜찮습니까? 나 이쪽 부분이 결국 여기서 말하는 파란색 부분이요. 괜찮습니까? 이쪽 부분이 결국 이 연두색 부분이요. 괜찮습니까? 어차피 똑같다라는 거겠죠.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괜찮아요? 네, 좋아요. 이게 바로 노란색 정보. 이게 결국 빨간색 정보. 이 정보로부터 여러분들은 뭐를 구하고 싶다는 거야? 나 10번째 항의 값을 구하고 싶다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았지? 자, 그럼 우리 시작해볼게. 나는 알려준 정보가 첫 번째 항의 값이 뭐라고? 3이라는 정보를 알려줬어. 얘의 값이 뭐라고? 3이다. 괜찮아. 그러면 봐봐. 첫 번째 항의 값이 3이야. 그리고 나서 이 전체의 값이 15였어. 그러면 두 번째 항부터 쭈르륵 나 10번째 항까지 합. 얘의 값이 몇이라는 거지? 12라는 거지. 우리들을 더하게 되면 그게 뭐가 되는 거니까? 15가 되는 거니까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자, 그럼 봐봐. 자, 여기다 대입을 해. 두 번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의 합 몇이라고 해? 12라고요. 몇이라고요? 12라고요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? 그러면 홀롤롤롤로 나예요. 요 값은 몇이죠? 여러분한테 묻는다면 이 값은 몇이 돼야 되는 거지? 1이 돼야 되는 거 맞죠? 12에서 홀롤로 2를 빼야지 10이 될 테니 나예요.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 쭈루룩 가다가 아홉 번째 항까지의 합. 내가 결국 뭐라는 거지? 1이라는 거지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? 이해할 수 있겠어? 12에서 내가 2를 빼야지 10이 될 테니까 여기까지 괜찮니? 그러면 열 번째 항의 값은 뭐일 수밖에 없어? 너는 알잖아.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의 합이 뭐라는 걸 알아? 15라는 사실을 아는 거 맞지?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? 그럼 열 번째 항의 값은 뭐여야 되는 거지? 14여야 되는 거지. 그래야지 우리 둘이 더하게 되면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 뭐가 될 테니까? 15가 될 테니까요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? 예, 그래서 얘가 결국 뭐가 된다? 답이 됩니다. 자, 시그마 문제를 풀 때 한 번에 잘 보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시그마는 합의 기호다 보니까 뭐 해주세요? 나열해주세요.